네, 반갑습니다. 허브경제티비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에이치엠엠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늘 하루도 굉장히 수고 많으셨습니다. 오늘 뭐 어제에 이어서 공매도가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붙어 있는데 그거 잠깐 이따 보도록 하겠고요. 또 화면 왼쪽에 보시면 저희 공식 텔레그램 채널이 있습니다. 어, 뭐 장중 이슈들 뭐 발빠르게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고요. 실제로 저희가 또 시장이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뭐 브이아이피 체험을 또, 어, 진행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텔레그램에서 공지가 나갈 예정이기 때문에 텔레그램 꼭 한번 입장을 해두셔야 신청하실 수 있다라는 부분 말씀드리면서 에이치엠엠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시장이 참 뭐 맞죠? 완전 진짜, 어, 지랄 맞죠, 시장이. 연초, 연초부터 골머리 앓고 있는 K조선해운. 이게 여기다가 사실 이제 K조선해운 자리에, 그러니까 K증시, 이렇게, 음, 해놔도, 어, 뭐 크게 뭐 무리가 없다. 그죠? 어, 뭐 대우조선해, 대우조선해양, 한국조선해양, 빅투 인수합병이 무산되면서 다시 원점으로 갔고, 그리고 또 과징금, 항, 항로 운, 운임, 담합 과징금이 또 부과가 됐고, 여기 이제 나는 받아들일 수 없다. 예, 여기 나오죠. 예, 공정위 해운업계 과징금 부과 불합리하고 비상식적이다. 예, 뭐 입장 차이는 당연히 있겠습니다만 어쨌든 이거 좀 받아들이기가 굉장히 어렵다. 예, 다른 국가들 다 하고 있다. 그리고 또 해외 기업도 껴있기 때문에 이게 향후에, 어? 굉장히 좀 색안경이라고 해야 되나? 야, 너 한국 배 회사랑 같이 일하면은 너 나중에 벌금 받을지도 몰라. 예, 이럴 수 있기 때문에 이미지도 굉장히 또 안 좋아지는, 예, 그런 상황에 놓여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강력히 거부하고 집단 항소도 불사하겠다라는 의사를 표명하고, 예, 걷잡을 수 없는 혼란 국면, 완전 뭐 북한에서 나오는 말 같네요. 걷잡을 수 없는 혼란 국면을 초래할 것이고 반드시 책임지는 쪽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면서, 어, 이게 점유율도 굉장히 떨어질 것이고, 어, 경영 악화를 야기할 것이다. 어, 결국 별로 이제 뭐, 뭐 이게 팩트긴 하죠. 음, 팩트긴 합니다만 돈 내는 것도 굉장히, 어, 이거 나는 비상식적이라서 내고 싶지 않고, 그리고 너가 이거를 계속 하게 되면은 해외 기업들과의 뭐 네트워크라든지 뭐 점유율을 많이 떨굴 수 있다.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고려해야 되지 않겠니? 예, 라는 거죠. 일단 뭐 국제선사에 많이, 어, 때려진 건 맞습니다만 외국 적선사는 완하이, 티에스엘, 에버그린, 양민까지, 예, 중국 기업들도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. 중국 애들이, 예, 한국이랑 같이 놀지 말자. 음, 이렇게 하면은 굉장히 피곤해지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것 같습니다. 어, 지금 요즘에 주식시장을 대변할 수 있는 어, 하나은행 딜링룸에 계신 분이세요. 이거 지금 뭐 화면을 볼래야 보기가 굉장히 어렵죠. 두 눈 똑바로 뜨고 쳐다봐봤자 굉장히 피곤한 그런 시장임을 또 이 사진이 또 대변해주고 있지 않나 음, 생각이 됩니다. 지금 뭐 증시 자체가 굉장히, 어, 수급이 굉장히 많이 밀리기 때문에 일단 대형주부터 중형주, 뭐 테마가 소멸하거나 테마가 그렇게 활발하지 않은 중소형주들까지도 어, 굉장히 많이 좀 밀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, 뭐 좋을래야 좋을 수가 없다. 뭐 보시면은 에스디아이, 에이치엠엠, 카카오페이, 현대중공업, 한화솔루션, 금호석유, 엘지화학, 기아, 셀트리온 등등 굉장히 많이 하락 중이고, 삼성전자도 요즘에 어, 맥을 못 추리고 있죠. 어, 맥을 못 추리고 있고, 지금 이제 우리나라 기업들이 이제 하나 둘씩 이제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는데, 미국에서도 이제 실적 발표들이 하나둘씩 나오고 있죠. 그런데 뭐 그렇게 좋은, 어, 장밋빛 전망 혹은, 음, 뭐 어닝 서프라이즈 이런 것들을 뭐 당장 기대하기 힘든 또 구조인 것 같기도 해요. 그래서 여러 복합적인 요소들 때문에 증시도 밀리는 것이고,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시총 상위 종목들이 보다 더 직접적인 타격을 받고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. 오늘 기어코 이것들이 전저점을 이탈을 시켜버렸습니다. 전저점 이탈을 시켜버렸고, 지금 보시면은 사실 이때까지만 해도 소리 소문 없이 잘 올라갈 때까지만 하더라도 기분 좋았죠. 기분이 좋다기보다는 아 그래 우리가 무관심 속에서 꽃을 피우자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, 아 무관심 하니까 그냥 진짜 무관심한 대로 이렇게 추세를 밑으로 꺾어버린, 예, 그런 상황입니다. 예. 근데 사실 여기 지금 이만 원 구간에 이게 지금, 어, 사백팔십 일 선이거든요. 그러니까 사백팔십 제가 왜 추가해놨냐면 이게 거의 이 년치예요. 음, 이 년치. 그러니까 오늘 기준으로 이 년 전부터 오늘까지의 사람들의 뭐 평균치라고 보시면 되는데, 뭐 에이치엠엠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올라왔기 때문에 이 밑에서 매수를 해둔 사람들도 분명 많을 거고, 실제로 이 위에서도, 어, 매수한 사람들이, 어, 굉장히 많을 겁니다. 그러니까 이만 원 구간을 지켜주려면요, 기존에 갖고 있었던 에이치엠엠을 갖고 있었던 사람들이 매수를 해줘야 이걸 버틸 수 있는 거예요. 근데 만약에 과거부터 쭉 어느 정도 수익 구간에 있는 사람들이 아 이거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많이 떨어진다, 매도가 막 나올 수도 있겠죠. 누구 뭐 개개인 성향에 따라서. 그럼 이 지지 구간을 깨버리고 이 위에서 매수가 들어갔던 사람들은 더 힘들어지는 상황이 또 발생을 할 수 있겠습니다. 예, 오늘도 어김없이 공매도가 이십일 퍼센트 정도 나오면서 공매도가 발생을 했습니다. 공매도가 발생을 했고, 뭐 오늘 보시, 보면 이제 모건스탠리에서 지금 뭐 연이어서 지금 엄청나게, 음, 공매도를 때리고 있죠. 오늘 거래량이 한 사백만 주 정도 나왔는데, 예, 여기서 칠십만 주, 어제도 칠십만 주, 거의, 거의 뭐 이놈, 이놈이 거의 주범이에요, 주범. 음, 개인 매도 찍혀 있는 거 보면은 키움에서 매도 찍혀 있었기 때문에, 어, 개인들이 보다 매도 포지션을 잡았었고, 신한금투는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. 워낙 여기서 이제 많이 때리다 보니까, 어, 뭐 쉽지가 않았다. 예, 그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. 어쨌든 극단적인 상황에서 이만 원을, 어, 깨면 당연히 안 되겠죠. 예, 왜냐면은 이제 투심 자체도 굉장히 안 좋아질 수 있고, 이 년이라고 하면은 뭐 이때부터잖아요. 이, 이게 일 년이고 이게 이 년이니까 여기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분명 매수하고 홀딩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겠죠. 그 사람들의 평균 혹은 요까지 다 포함돼서 평균. 그러니까 이걸 깬다는 거는 굉장히 좀 신호상 굉장히 좋지 않은, 음, 시그널을 만들어줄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을 꼭 지켜줬으면 좋겠고, 증시도 이제 그만 그만하고, 예, 좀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. 어쨌든 힘든 시장 오늘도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. 말, 서두에 말씀드린 저희 또 체험, 어, 혹은 뭐 좋은 정보들 받아보고자 하시면은 텔레그램 들어오셔야 되는데, 어, 요 밑에 실시간 정보를 받고 싶다면 입장하기 있습니다. 누르시면은 바로 입장 가능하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 수고 많으셨고 내일 이 시간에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눈치.